네, 안녕하세요. 오늘 케이스는 이제 처녀막 비대가 되게 많이 커가지고 이게 소음순 성형수술할 때 같이 교정하신 케이스예요. 처녀막이 이분은요, 날개도 크고 착색도 심하고 두껍기도 하고 했었는데 처녀막 크기도 굉장히 두껍고 앞으로 정말 이만큼 나와서 한, 한 요 정도? 요 정도 나와 있었어요. 그래서 진짜 이제 사이즈가 크고 두꺼워가지고 환자분이 앉아 있을 때나 또는 활동할 때 이게 눌려져서도 아프고 덜렁덜렁 한다는 표현을 하셨거든요. 그래서 일상생활이 굉장히 불편해서 이걸 같이 이제 교정을 해드렸던 케이스예요. 그래서 환자분은 이렇게 이제 좀 면적도 사실은 넓게 돌출이 되어 있어서 요도랑도 또 가깝고요. 그래서 점막은 힐링이 잘 되기 때문에 저희가 여기는 봉합을 하지는 않아요. 그래서 레이저 절개로 지혈이 같이 되게 정상 부분을 반드시 보존하고, 절개를 한다는 거는 절제를 한다 해서 없앤다는 건 아니거든요. 그래서 제거술이 아니기 때문에 정상 이제 처녀막 부분을 보존한 상태로 절개를 해야 됩니다. 그래서 이게 나와 있는 돌출된 부분만 조심해 가지고 절개 진행을 하고요. 지혈을 하게 되면 그대로 잘 아물어요. 회복 기간의 차이는 없으세요. 그리고 우리 환자분이 이 뭐 날개보다는 처녀막이 들어가 있어야 되니까 그런 부분을 감안해서 디자인해 가지고 같이 한 번에 이제 마무리를 해 놓으시면 소음순 모양이 훨씬 깔끔하게 이제 정리가 될 거고요. 요게 이제 만약에 날개만 되면 얘가 훨씬 더 상대적으로 튀어나와 보이기 때문에 여기가 정말 더 쓸리거나 불편하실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이게 처녀막 비대가 같이 동반되어 있거나 이걸 잘 인지 못하더라도 샤워할 때 뭔가 소음순 날개 사이 뭔가 덜렁덜렁 하는 것 같다 이런 느낌이 있으신 경우는 상담하실 때 반드시 체크해 보시고 소음순 수술할 때 같이 디자인 하시면 되세요. 안녕.